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 강한 강한 전문가입니다. 시바이누 오월에 반드시 상승할 겁니다. 제가 시바이누 백 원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마다 굉장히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백 원이 가면 시바이누 시총이 경유되는 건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시바이누가 백 원을 갈 수 있는 확실한 근거와 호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바이누 백 원이 가능한 확실한 근거 전부 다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바이누는 어느 개인이나 집단들이 올릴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럼 시바이누를 누가 상승시키냐? 바로 국가 단위의 관심을 받아야지만 오를 수가 있어요. 지금 인구 일 등 국가가 어디예요? 바로 인도입니다. 십사억 명 중국 인구를 넘어섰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글로벌 자금들이 인도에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인도 선섹스 지수는 미친 듯이 상승하면서 칠만 이천 포인트를 찍었고요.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 급등했다는 굉장히 놀라운 수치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미국의 이티에프 시장에서도 인도 주식을 매입하는 주요 펀드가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 굉장히 역사적인 유입을 기록했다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계 최고 부자 일, 이위를 다투는 일론 머스크는 인도가 그 어떤 나라보다 유망한 나라다 라면서 직접 투자 계획도 발표하기도 했죠. 모건 스탠리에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미국 증시가 세계 삼 대 주식시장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오십 년 뒤에는 인도가 미국을 제치고 세계 경제대국 이 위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인도가 신흥국 국가 중에서 가장 낙관적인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인도의 이천이십삼 년도 경제 성장률을 보시게 되면 무려 육 점 육 퍼센트, 중국의 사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높은 수치예요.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상으로 전체 암호화폐 소유자가 가장 많은 국가가 인도로 발표가 됐어요. 현재 약 십육억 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고요. 미국보다 거의 세네 배는 많은 수치로 발표가 됐습니다. 즉 인도는 이 암호화폐 산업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국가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을 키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도의 자금이 움직이는 게 곧 시장을 움직이는 거고요. 인도의 자금이 쏠리는 것이 곧 돈이 쏠리는 곳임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인도가 사려는 코인을 당연히 파악을 해야겠죠. 근데 그 결과가 굉장히 놀라워요. 인도 코인 최대 플랫폼인 코인 스위치의 보고서를 따르면 요 인도인들이 포트에 가장 많이 담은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 요건 뭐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이름을 올린 게 도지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시바이누까지도 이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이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다음입니다. 그리고 인도 최대 거래소 와지르엑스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고 있는 암호화폐가 뭐였냐고 통계를 내니까 바로 시바이누였다라고 이천이십삼 년도를 정리하는 그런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이더리움과 리플을 제쳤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지갑을 한번 보시면 시바이누가 비트코인 다음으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 이렇게 종합적인 데이터를 보면 이 인도 사람들이 시바이누 코인을 사랑하고요, 시바이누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바이누 코인을 팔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쨌든 모든 알트코인들이 관심을 받아야 하지만 상승이 나오죠. 사람들이 관심을 보여야지만 거기에 투자를 하고 시세가 나오는 거죠. 그럼 결국 시바이누가 백 원을 갈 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시바이누 시총이 백 원을 가면 경유되는 건데 조 단위를 넘어선다. 이렇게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시바이누가 백 원을 갈 수밖에 없는 현실적이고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이 백 원이 되면요, 경 단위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개수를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경유되는 겁니다. 찍어낸 개수가 많으니까요. 시세가 겨우 백 원 갔는데 경유되는 거예요. 자, 근데 시바이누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소각입니다. 시바이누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바로 이 소각이 호재인 거 알아요. 아는데 시세가 원하는 만큼 빠르게 나와주진 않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상승이 나오기는 했지만 뭐 졸업할 만큼 만족할 만큼도 아니고요. 근데 중요한 게 이 시바이누 소각이 얼마나 됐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실제로 이렇게 계속해서 소각을 해주는 코인은 시바이누가 유일합니다. 다른 코인들은요 이렇게 안 해요. 근데 이 소각이 대체 왜 중요하냐? 지금 코인 대불장 초입에 있죠. 근데 왜 대불장이에요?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가 가장 크단 말이에요. 반감기를 맞이해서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드니까 그만큼 희소성이 올라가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시바이누의 소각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개수를 줄이면 당연히 희소성이 올라가면서 가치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호재라고 하잖아요. 이게 반감기는 조금 다른 게 이 소각이 한 번 하고 땡이냐? 아니에요. 꾸준히 소각을 해준다는 얘기죠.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겠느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우리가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이 에이아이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이 에이아이 덕분에 그동안 우리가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고 공부하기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나도 쉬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하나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을 대신 해주고 있잖아요. 실생활에서만 봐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 같은 것만 봐도 청소도 이제 로봇이 알아서 해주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난리나고 있는 챗지피티, 이게 정말로 대박인 게 그냥 입력만 하면 학교 숙제부터 회사 업무, 자료조사까지 우리가 힘들게 인터넷에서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전부 찾아서 보고서까지 써주고, 이제는 평가도 에이아이가 대신해주는 그런 세상이 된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가 뭐 주식 공부, 코인 음봉 양봉 이런 거 차트 공부한다고 주식이나 코인 잘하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뭐 하이힐 기법, 양양 음한 기법, 정말 많은 기법들 배운다고 여기저기 사이트나 단톡방 같은 데 기웃거리면서 공부하고, 뭐 어떤 공시정보나 긴급 뉴스 같은 거 보려고 하루 종일 뉴스 검색하면서 정말 내 시간과 노력을 엄청 쏟아부어야 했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매수한 종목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일하면서도 수시로 쳐다보고 잠자면서도 계속 불안해서 수시로 생각나고 하루 종일 막 궁금하고 불안해서 핸드폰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계속 막 신경 쓰고, 이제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런 말 하면 아니야, 나는 그냥 사놓고 신경 안 써, 그냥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묻어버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가격 떨어져서 물려버리면 이거 그냥 냅두면 언젠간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진짜 상폐되고 거래도 안 돼서 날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잖아요. 아니면 나중에 가격이 확 올라서 이제 아 어느 정도 이제 올랐구나 싶어서 팔았더니 그 다음날도 아니야, 그냥 팔자마자 갑자기 막 미친 듯이 급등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사자마자 바로 갑자기 뚝뚝뚝 떨어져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바로 이 감정의 변화와 순간적인 내 욕심 때문에 이 충동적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사고 팔아야 하는 최적의 타이밍 전부 놓치는 건데요. 만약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 모든 행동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면요, 굳이 내가 정말 피곤하고 번거롭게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알아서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힘들게 차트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정말 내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바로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다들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그대로 따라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하다가 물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떠한 지식이나 아무런 공부 없이 이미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서 따라 들어가는 이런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 다 내려왔겠다 싶어서 내려가는 종목에 저점 매수를 공략한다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생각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지금 여기서 기록되고 있는 제가 등록해 놓은 수치들과 지표들은요, 제가 실제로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차트에 띄워놓고 보는 보조 지표들을 돈을 주고 배워온 것도 있고요. 매 주말마다 제가 직접 학술 세미나나 스터디 모임까지 나가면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이것저것 자동 매매 기법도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해서 공식도 직접 만들어가면서 직접 이것저것 다 사용을 해봤었는데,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아까 말씀드린 이 에이아이가 찍어주는 타이밍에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종목당 최소 백만 원 이상씩 제 돈 써가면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승률은 정말 아쉽게 백 퍼센트는 아니고 정말 솔직하게 공개하면 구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다들 거래하시다 보면 장이 하락장인데도 그날 아무리 못해도 한두 개 정도는요, 시장의 흐름에 따라 상관없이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아니면 장이 완전히 내렸을 때 한 번쯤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거예요. 아, 지금 완전 저점인데 딱 이럴 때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팔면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거 내가 생각만 해보지 사실 진짜 오래 공부한 분 아닌 이상 그냥 눈으로만 보고 그냥 말잖아요. 그러고 나중에 딱 저점에서 급등하는 거 보고 아, 저거 그때 그냥 살걸, 이 생각 들면서 후회하고 그러시는데, 사실 그런 생각들이 전부 우리가 마트에서 쇼핑할 때 충동 구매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거 없는 욕심과 충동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보게 되는 건데, 이런 게 반복이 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위축되고 정말 좋은 종목이 나오고 정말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충동 구매해서 물린 종목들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흘러 넘쳐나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장이 좋고 전망이 좋아도 내가 아무런 지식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이것저것 막 뛰어들면서 돈 집어넣고 그러면 성공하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일 겁니다. 물론 이건 코인이나 주식뿐만 아니라 뭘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고 뭘 배우기에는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고 피곤하고 쉬고 싶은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개발된 게 뭐예요? 인공지능 로봇 이 사람이 할 일을 대신해주는 에이아이잖아요. 요즘 내노라 하는 투자 전문가들 대부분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이유가 굳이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사람이 못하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대신해주고 시장 전체를 단 십 초 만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분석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충동적인 매매를 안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자산운용사의 트레이더들의 수가 대폭 줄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지금 시대가 사람 목숨이 걸린 운전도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가 직접 알아서 자율주행으로 하는 시대인데 이런 투자 매매도 이제는 직접 매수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손실 대부분이 이 충동 매매나 실수에서부터 나오는 건데 에이아이가 하게 되면 감정이 없기 때문에 충동 매매할 것도 없죠. 그리고 사람은 이십사 시간 깨어 있을 수가 없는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갈 수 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과는 다르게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루 종일 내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을 먹고 저녁에 가족들이랑 밥을 먹거나 어디 밖에 나가서 술 한잔 할 때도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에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수도 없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계속이 되는데 사람이 하면 필연적으로 놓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기회들을 에이아이는 전부 잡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완벽하다는 사람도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왜? 사람인 이상 밥은 먹고 잠은 자야 하는데 에이아이는 이 모든 걸 해결해 주거든요. 내가 한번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그 이후에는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내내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상위 일 퍼센트의 삶을 살아가는 앞서 나가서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자산을 이제는 이십사 시간 내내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전부 무료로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이제 휴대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에서도 연동돼서 쓸 수 있도록 개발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수익 나오는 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그냥 어떻게 됐는지 사고 팔고 그 결과만 핸드폰 알림만 확인하면 된다는 거죠. 요즘 정말 젊은 세대들로부터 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시작해서 전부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나 혼자 안 하고 있고 뒤처지고 있는 거는 완전히 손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로봇 청소기가 아무리 좋고 편하다고 해도 내가 필요가 없다 느껴서 안 쓰고 있으면 그냥 힘들게 직접 매일매일 청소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 모두 이제 에이아이 자동 매매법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그 매매법을 사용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내내 편하게 로봇 청소기처럼 자동으로 돈을 빨아들일지 말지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가 우왕좌왕하다가 손해 볼지 말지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남들은 이미 다 돈을 벌고 있어요. 그럼 우리도 늦기 전에 빨리 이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무료로 공유한다 해놓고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받아서 제가 앞으로 좀 더 유명해지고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이거 하나만 바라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 성장해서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으면서 채널 키워가는 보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정말 열린 공간이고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수록 더 많은 분들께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를 도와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고 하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는 지금 바로 이 기회가 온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믿져야 본전이니까 제가 드리는 기회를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만 꼭 잡아보시고 시작해 보세요. 제가 직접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단 한 번의 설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어려울 것 같거나 모를 것 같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이팔삼육 칠일이칠, 공일공 이팔삼육 칠일이칠 여기로 자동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하니까 잊지 말고 자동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나는 좀 남들보다 빠르게 알고 싶다, 남들보다 먼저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 제가 이름이 뭡니까? 강한 전문가죠. 그렇기 때문에 강한 사랑해 혹은 강한 화이팅 이런 식으로 응원의 문자를 넣어주신다면 제가 전화랑 문자가 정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는데 한 분도 빠짐없이 제일 빠르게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